안녕하십니까. NCS 기업활용 컨설팅 사업에 참여하시는 기업의 담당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과정은 본 컨설팅 사업의 성공을 위해 유념하셔야 될 몇 가지 사항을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동영상으로 진행되는 오늘 과정에서는 본 사업과 관련된 기본적인 내용을 알려드리는 오리엔테이션과 기업 수요 분석 및 과업 범위 설정, 컨설팅 산출물의 활용 방안에 대한 내용을 다룰 것입니다. 먼저 NCS 기업활용 컨설팅 사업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산업 현장에서 기업 경영 활동에 필요한 지식, 기술의 요구가 급변하고 사회 경제적 환경 요구로 인해 실무적 경험과 이론적 배경을 갖춘 인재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기업의 인적자원 개발 지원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중 하나가 국가 직무능력 표준 기반의 사업입니다. 엔씨에스는 일과 자격, 직업교육 훈련을 연계하는 직무중심, 능력중심 인적자원 관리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지난 이천 년대 초반부터 공공 분야를 중심으로 도입되었으며 민간 부분까지 활용 확산되었습니다. 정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이런 추세에 맞추어 엔씨에스의 내실 있는 활용을 위해 중소, 중견 기업을 대상으로 NCS 컨설팅을 실시하고 채용 및 재직자 훈련, 배치, 승진 등에 활용하는 방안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NCS 기업활용 컨설팅 사업인 것이죠. 본 사업을 정의해보자면 능력 기반의 직무능력 중심 인적자원 관리에 필수적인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민간 기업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본 사업 컨설팅의 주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견 중소기업 중 근로자의 채용, 배치, 승진, 능력개발 지원 등 인적자원 개발 및 관리를 위해 엔씨에스를 적극 활용하고자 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맞춤형 NCS 활용 컨설팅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사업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인적자원 개발, 관리에 엔씨에스를 활용하고자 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이 기업들을 대상으로 컨설팅팀이 직접 방문하거나 또는 비대면 방식으로 본 사업에서 정한 컨설팅 수행 절차 및 방법에 따라 유형별 맞춤형 NCS 기업 활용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이런 일련의 활동은 해당 기업에 실제로 적용 가능한 NCS 활용 모델을 창출하고 컨설팅 유형별로 성과를 도출하는 내용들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NCS 기업 활용 컨설팅 사업의 지원 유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은 기본형으로 NCS 기반 인사 체계를 마련하기 위한 기본적 지원과 교육 지원 등을 수행하는 컨설팅으로 직무 분석 및 직무 재설계가 가능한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확장형으로 NCS 기반 인사체계와 활용 의지가 높은 기업에 대해 역량 모델 도출을 통해 기업의 채용, 교육 훈련을 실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통합형으로 기본형과 확장형 컨설팅을 모두 지원하는 형태입니다. 자, 그럼 본 사업을 주관하는 고용노동부의 관계자를 통해 본 사업에 대한 추가적인 안내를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직업능력평가과장 윤수경입니다. 최근에 저탄소 추세와 디지털 경제가 확산되면서 산업구조가 급속히 변화되고 있고 변화의 결과는 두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산업과 신기술 일자리가 증가하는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기존에 있던 산업과 직업 일부분이 축소되면서 노동시장에서 급격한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동시장 변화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국내 주요 기업들은 인사관리를 종전의 사람 중심 인사관리에서 직무 중심 인사관리로 인력 운영을 체계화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인사관리 제도를 직무 중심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기업에서 수행하는 직무에 대한 분석을 토대로 기업의 직무 내용이 무엇인지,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상세히 파악하고 직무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파악하여야 합니다.
직무 분석 결과에 따라 직무나 조직을 재정비하거나 직무를 전환하는 방식으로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업 환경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중견 중소기업 중 많은 기업들이 경영 여건상 기업 내 직무를 분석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지 못한 실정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기업들을 지원하는 고용노동부 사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NCS 기업활용 컨설팅입니다. NCS 컨설팅은 국가직무능력표준, 즉 엔씨에스를 토대로 기업의 직무를 분석하고 기업의 채용과 교육훈련을 직무 중심으로 개선되도록 지원하는 국내 유일의 컨설팅 사업입니다. 컨설팅 비용은 전액 무료이고 정부에서 비용을 지원합니다. 기업은 NCS 컨설팅을 통해 기업의 현장 직무의 전사적인 직무 분석을 실시하고 직무 중심의 채용, 교육훈련을 도입하여 산업 환경 변화에 신속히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NCS 기업활용 컨설팅의 주요 내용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NCS 컨설팅은 세 파트로 구성됩니다. 직무 분석, 직원 채용 시 활용, 교육훈련 활용입니다. 첫 번째, 직무 분석 절차입니다. 먼저 현장 직무의 특성과 직무에 필요한 능력이 정리된 직무기술서를 마련하게 됩니다. 직무기술서를 토대로 직무를 재설계하고 조직을 재정비할 수 있어 인력 배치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직무기술서를 활용하면 직무 중심의 인사관리 제도, 채용, 교육훈련 등을 쉽게 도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직원 채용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직무기술서와 채용 도구를 활용하면 지원자의 직무 능력을 검증할 수 있어서 기업에 적합한 인력을 채용할 수 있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비용과 시간이 절약됩니다. 직무 중심의 채용은 근로자의 일하는 태도, 즉 직무 몰입도가 향상되고 기업은 이직률이 감소하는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는 교육훈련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직무기술서에는 직무에 필요한 능력이 난이도에 따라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기업별 교육훈련 체계를 수립할 수 있습니다. 교육훈련 체계도를 기반으로 기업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 설계가 가능하고 채용부터 퇴직까지 경력개발 경로에 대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현장 직무 중심의 교육훈련으로 근로자는 숙련도가 향상되고 기업은 생산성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NCS 컨설팅에 관심 있는 기업을 위해 컨설팅 신청을 안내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컨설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NCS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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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NCS 점 지오 점 케이알 기업 활용 메뉴에서 컨설팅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컨설팅 신청 메뉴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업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용노동부 관계자분을 통해 본 사업에 대한 좋은 정보를 들어보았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의 성공을 위한 팁을 더해볼까 합니다. 우선 이십이 년도 사업에 참여하시면 본 사업의 무게중심이 크게 변화했다라는 점을 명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초창기 사업이 산업 현장에 엔씨에스를 소개하고 도입하도록 하는 것을 지원했다면, 이제는 참여 기업들이 자신들이 가진 수요에 초점을 맞춰 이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컨설팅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기업이 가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컨설팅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이러한 기업 수요를 반영하여 이전과는 다른 내용으로 사업이 전개된다는 점도 아셔야 합니다. 우선 이전과 달리 직무 분석의 범위가 기업의 전 직무로 확대되었고, 역량 모델링에 대한 과업도 도입되었습니다. 따라서 직무 분석과 역량 모델링을 거쳐 참여 기업에 맞는 산출물이 도출될 텐데요. 이 산출물은 사실 기업의 수요나 기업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될 도구나 수단, 방법에 불과합니다. 이제 이 산출물을 활용하여 참여 기업의 수요를 충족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활용 방안이 도출되어야 합니다. 직무 분석과 역량 모델링의 산출물에 더하여 이 산출물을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립니다. 본 사업을 통해 참여 기업이 원하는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참여 기업과 기업 담당자가 본 사업 그리고 컨설팅 프로세스에 대해 이해가 필요합니다. 또한 컨설턴트와 활발히 상호작용하고 원하는 바를 적극적으로 요구하셔야 합니다.
오늘 과정은 본 사업에 참여하신 기업이 원하는 성과를 도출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되었습니다. 과정을 준비하기 위해 본 사업과 관련된 환경 분석을 실시하였고요. 과거에 실시되었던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실태조사를 거쳐 기업 담당자들에게 어떠한 교육이 필요한가 수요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종합하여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기업 담당자 교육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첫 번째, 참여 기업이 가진 수요를 분석하여 컨설팅 과업 범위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두 번째, 이런 컨설팅 과정에서 도출된 산출물의 활용 방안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 내용들은 이천이십일 년도 본 사업에 참여하신 기업들 중에서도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신 기업들의 사례를 통해 하나하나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십일 년도 사업에서 우수 컨설턴트로 선정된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운영 노하우를 벤치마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